여러분 안녕, 슈삐황지은이에요. 오늘은 꼬치어포와 딸기 초콜릿, 울퉁불퉁한 초코 초콜릿, 그리고 오레오 초콜릿, 폼폼푸린 마이구미, 아이스크림 모양 젤리, 긴 로프 젤리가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이걸 먼저 먹어볼게요. 자, 가위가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 아, 이거 떨어진다. 음. 이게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와. 세모. 이게 약간 신데 이건 진짜 신맛으로 먹는 거예요. 젤리에 약간 팝핑캔디 레몬빵 한 세 개 뿌린 맛? 괜찮은데? 근데 진짜 셔요. 이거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와, 이게 생각보다 진짜 시다. 근데 먹어볼만 해요. 첫 번째 합격. 진짜 맛있어요. 짱 맛있어요. 대박 맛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스 젤리. 엄마가 지금 먹어봤는데 맛있대요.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생겼거든요. 하나 먹어보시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 오, 딱딱하네. 먹어볼게요. 식감은 약간 마시멜로우 그런 식감인데 딸기 맛인데 약간 속은, 속은 쫀득쫀득한데 밖은 되게 바, 약간 음 되게 짠, 짤깃짤깃한 느낌이랄까? 진짜 맛있어요. 음, 합격. 진짜 합격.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강추. 그리고 이것도 구미인데 이건 파인애플 맛이다. 오렌지 맛인 줄 알았어요. <gasps> 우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고, 이런 말랑말랑 식의 폼폼푸린 젤리인데 가까이서 먹어보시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일단 귀여운 것보 디자인보다는 맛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얘 아파. <laughs> 너무 아파. 에이에스엠알. 음. <laughs> 아니, 지금 이상한 거 보셨는데 <laughs> 지금 <laughs> 음, 좀 쉬다. 괜찮네요. 이거는 그냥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엄마가 육포, 육포를 먹고 있거든요. 한 개 먹어볼게요. 제가 육포 되게 좋아해요. 맵대요. 약간 진로 같은 느낌? 진짜 맛있다. 안 매워요.
매운지.
맵찔이. <laughs> 이건 되게 부드럽다. 매운데? <laughs> 그 다음은 이 꼬치 어플인데 제가 먼저 뜯어놓은 게 있어서 이것도 약간 매운데 지포 같은 느낌?
이거 중국어예요, 영어예요?
일본어인데요?
이거는 일본어입니다. 아, 아닌가?
어? 일본어인데? 응?
일,
아니, 중국? 베트남.
베, 어?
베트남.
베트남어. 이- 이거 베트남 분
아, 그런 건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말래요.
태국, 태국!
태국이래요, 태국.
맛있어.
음.
앞니빨이 흔들려가지고요.
앞니빨이 흔들려서 좀 아프긴 하지만, 음, 괜찮은데? 어, 육포 너무 맛있다.
초콜릿은 다음에 먹어볼게요.
이 편은 다시 돌아갈게요. 이 초콜릿 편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